동영상 아무리 찍어봐라 미친년아. 네 연기로 할 거니 씨발요. 무슨 군살 소리 같은 거 녹음한다 하지 말고. 아! 아! 미친년아 씨발 죽으라고 하지마 저오늘 같은 년아! 내가 걔 가질 거고 씨발년 죽어버려 족같은 년! 존나 죄송해 씨발 끌고 왔는데 미친년 지가 뭐라고 족같으냐 씨발! 네 학벌도 싹 다 거짓말하고 내가 말했고 씨발년아! 존나 강간에 당한 씨발 남자 공약 빨던 년일 거라고 씨발년아. 족같은 소 족같은 년 소문 다 빠져 미친년 씨발 죽어버려 미친년! 내가 가지고 미친년아 씨발 죽어버려. 자살하라고 미친년 자살하라고 씨발 자살하라고 자살하라고 주연이 미친년 좀 족같은 년 씨발 족같은 년 자살 인생 조전에 씨발 자살하라고 씨발 자살하고 미친년 자살하고 미친년 올려봤자 네 자작으로 하고 씨발 군살에서 누가 미냐고 씨발년아. 자살하고 미친년 자살하라고 씨발 자살하라고 씨발년아 자살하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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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자살하라고 미친년 자살하라고 씨발년. 내가 가지고 미친년 자살하라고 씨발 자살하라고 씨발 씨발년아 자살하라고 씨발년 아! 자살하라고 씨발년 자살하라고 씨발년아 빨리 자살하라고 족같은 년 자살하라고 씨발 죽여버렸네 씨발년 죽여버렸네 씨발 존나 못생긴 너 동영상 찍어 그럼 씨발년아 씨발년아 동영상 찍어 씨발년.